아, 지금 저쪽 편에는 시도가 지금 다시 더 먹고 있고요. 이 자리에 지금 어미, 저 안쪽에는 양아치, 순심이도 저 있어요. 지금 저렇게. 하하, 저거 둘이 엄마 뽀뽀하나 뭐하노 둘이. 어미야, 아유 잘 먹네. 응? 아, 이 자리에서 조금 전에 시도가 저를 막 좀 더 준다고 제가 그랬거든요. 아이고, 숟가락으로 저를 때리, 숟가락을 치고 있잖아요. 완전 막 까딱했으면 숟가락 아니었으면 저 맞을 맞을 뻔했어요. 진짜. 아휴, 니들 커플은 조금 기다리고 있어라. 아, 저 커플 둘이 감기약을 같이 미어야 되겠는데. 아, 어미야, 니가 먹고 가야 저 커플들은 내가 약을 타가지고 좀 미어야 된다. 아, 오늘 보니까 셋째가 안 나타나네요. 나타나면 약을 좀 먹일래 했더만은, 아, 아, 안 나타나네, 안 나타나. 오늘 아기들은 저기요? 어디 가노, 어디 가노? 아, 또 저거 하나 또. 아, 큰일 났네. 저쪽에 지금 노랭이가 갔나? 모르겠네. 아, 야, 또 누구? 아, 제발 노랭이 가기를. 아, 제발, 제발아, 제발아. 도망 없어 잘 간다. 아, 치즈 나타나면 안 되는데. 아, 또 이분은 또 뭐하노? 또. 아, 저분은 끝까지 드시고, 이분은 두리번 두리번 하고 있고, 이분은 먹는다고 정신이 없고. 아, 아, 니는 또 어디 가노? 어? 아, 참, 요즘 저 안, 앉아 있어서 죽겠네. 아무 때나. 아, 아, 내가 지금 캔을 그거 해가지고 줘야 될 것 같아요.